프레디는 이것도 있지.
터렛은 멈춘 상태야. 타워로가 볼트 헌터. 프리티 보이를 막아야 돼. 울트라 서마이트가 준비됐어. 출발할게.
마음의 평화를 찾는 합리적인.
볼트 헌터? 볼트 헌터 서둘러. 같이 길을 태우자. 널 위한 거야.
멈춰라.
기다려봐. 죽여주는데? 넌 하지만 시간이 없어. 이걸 받아. 이걸 문에 붙이고 터뜨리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서마이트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동안 죽지 말고 버텨. 기다려, 내가 갈게. 성냥 켜졌다. 넌 이제 죽었다.
적을 발견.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우리 정말 멋지게 입장하지 않았어, 볼트 헌터? 타워로 가서 당신의 혼돈과 불꽃의 예술을 보여줘. 프리티 보이를 막아 티모시를 구해줘. 트리타니움을 울트라 서마이트로 약화시킬 수 있어. 그 뒤엔 아주 쉽게 뚫고 나갈 수 있지.
볼트 헌터, 넌 발전을 막을 수 없어. 이젠 나에게 티모시의 마법손이 생겼으니 너부터 시작해서 여길 청소해야겠다.
엘리베이터가 앞에 있어. 프리티 보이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물론 그걸 후회하겠지만.
이제 알겠나? 물질의 덫이란 그저 덫일 뿐이야. 평범한 사람을 욕망과 실망의 악순환으로 끌어들이는 덫.
이봐, 주사위를 굴려봐. 오늘 일진이 좋거든. 하! 프레디, 이 멋진 개자식아! 당장 내려와서 이 볼트 헌터를 막아!
알겠어. 이봐, 당신을 죽이는 건 개인적인 원한은 아니야, 볼트 헌터. 그래도 전에 말했잖아. 로봇은 내 친구야. 그리고 난 이제 친구가 아주 많아.
프레디는 이것도 있지.
난 당신 작업을 보는 게 좋더라. 이제 엘리베이터로 가.
아, 프레디는 자기 역할을 다 했어. 넌 나한테 좋은 일을 해준 거야. 내가 원하는 건 마법손을 가진 녀석뿐이니까. <laughs>
도구 시간이다 이 개놈들아! 엑스트라 와일드 지옥고추 폭탄 소스병이 근처에 있어. 그 소스를 없애버려! 브랜드의 정체성을 지켜달라고! 우후! 와우와우와우! 후아! 세상에서 폭탄 하나가 또 줄었군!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난 법적 책임에서 해방돼서 망할 폭탄을 더 만들 수 있게 됐어!
아, 프리티보이의 힘이 잿더미처럼 쓰러져가는 것이 느껴져. 불꽃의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고. 고마워, 당신. 행운을 빌어, 자기. 녀석을 혼내줘.
있지, 난 되찾고 싶은 게 하나 있어, 볼트 헌터. 결국 네 행운도 달아날 거라고 했을 때 말이야. 사실 행운은 스스로 만드는 거야. 잭이 내게 그걸 가르쳐줬어. 난 타워에 갇힌 게 저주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티모시를 손에 넣으니까 갑자기 모든 게 바뀌기 시작했거든. 우선 네 함선을 부숴버리겠어. 왜냐하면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로더를 잔뜩 만들어서 재개장 준비를 해야지. 재개장을 한다는 건 생존자를 안 남기겠다는 뜻이었거든. 이것을 싹 쓸어내고 네 석상을 몇 개 세운 뒤 이 카지노를 가지고 놀 거야. 그러니까 어서 끝장을 내보자고. 난 바쁘거든.
아, 볼트 헌터 정말로 왔구나. 난 여기 갇혀 있으니까 죽지 마. 죽으면 나중에 화낼 거야.
<laughs> 잭팟.
싸울 시간이다.
조심해.
치명적인 피해가 발생했잖아. 수리 비용을 청구할 테니 카드 번호를 입력해.
아, 그건 정말 쉽지.
수리 비용 접수 완료. 치명적 피해 수리 시작.
개쩌는 multi-kill! 예!
치명적인 피해 발생. 수리 비용이 또 증가해서 혹시 초고금리 대출에 관심 없나?
아? 아니, 망할 로봇이나 수리하라고.
수리 비용 접수 완료. 치명적 피해 수리 시작. 치명적인 피해 발생. 수리 비용이 부족하군.
뭐? 제, 아, 제발, 제발, 제발.
이제 초고금리 대출에 관심 있나?
그래, 대출하면 되잖아. 어차피 다 갚을 거니까.
착수금을 조출한다.
에, 이게 뭐야? 바늘? 난 바늘이 싫어. 으아!
냉혈 모드를 작동한다.
아, 나쁜 소리, 나쁜 소리가 나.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비상. 난 부자다. 모두 죽어라 프로토콜을 발동합니다. 추진기 점화.
볼트헌터, 카지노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생츄어리에서도 보여.
아, 망했어. 저 자식이 카지노를 블랙홀의 중력 우물로 던져버렸어. 몇 초 뒤면 우리 모두 스파게티가 되는 거야. 볼트 헌터, 잭의 command console이 저기 있어. 어서 프로토콜을 취소해야 돼.
오류. 추진기를 중단하려면 승리의 손 레벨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안돼, 안돼, 안돼. 볼트 헌터, 어서 날 여기에서 꺼내줘. 빨리.
현재 비상 프로토콜이 실행 중입니다. 접근 거부.
제길, 제길, 제길! 아, 산산조각 나지 않고 패드에 닿을 수가 없어. 진짜 그야말로 진짜 잭 이십일 호군. 아우!
이벤트 호라이즌으로 진입합니다.
좋아. 아, 뭐, 뭐, 볼트 헌터, 당신은 가봐. 이곳은 어차피 날 보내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어, 어, 미안 목시. 두 번째 데이트는 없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티모시. 당신을 두고 갈 순 없어. 절대 잭이 이기게 하지 않을 거야.
목시가 맞아. 같이 가자.
그래, 잠깐, 잠깐, 잠깐만. 뭔가 생각이 났어. 잠깐만 시간을 줘. 이건 진짜 진짜 나쁜 생각이지만 여러분 귀를 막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망할 빌어먹을! 아, 아, 세상에!
어우, 이 똑똑한 바보 같으니. 볼트헌터, 손을 잡아.
아, 그거면 될 거야. 그냥 어서 콘솔로 가라고.
승리의 손 승인. 난 부자다. 모두 죽어라 프로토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 그래, 다행이다. 난, 난 이제 그만 그 기절할게.
걱정 마, 티모시. 가는 중이야.
좀 도와줘?
목시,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그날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아준 거야?
배고팠어.
그래, 하지만 잭은 최악의 인간이잖아.
어우, 자기. 잭이라고 생각했다면 발끝이 보이자마자 쏴 죽였을 거야.
그럼 내가 전혀 속이지 못했던 거네.
뭐, 전혀.
내가 전혀 속이지 못했던 거네.
뭐, 전혀.